다음 세 번째로 중국 동북공정의 대한반도 정치군사적 함의와 우리의 대응 전략이라고 하는 주제로 발표를 해주실 정원식 박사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정 박사님은 중국 베이징대학교 대학원에서 국제관계학 박사를 하셨습니다. 동아시아 해양안보가 주된 전공이시고요. 현재 상생문화연구소 연구위원으로 계십니다. 바로 그 점에 대해서 우리 정원식 박사님 발제 듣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앞서 이렇게 소개받은 상생문화연구소 연구원 정원식 박사입니다. 어, 본 그 볼, 어, 이 토론에 저기 발표에 들어가기 앞서서 오늘 이, 이 뜻깊은 학술회장을 열어주신 우리 그 사단법인 대한사랑 주최 측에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미 기존에 에, 홍보 영상이랄지 홍보 전단지를 통해서 나갔던 제목이 지금 현 지금 발표 제목과는 약간 좀 많이 다소 좀 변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앞서 우리 사회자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동북공정이 우리 한반도의 정치 군사적인 의미가 뭐냐, 즉 현재와 미래에 어떤 의미가 있느냐라고 한 부분, 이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발표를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논문 구성은요, 서론에 이어서 본론에서 동북공정의 전반적인 개괄적인 내용으로 이렇게 꾸며봤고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되게 압축적으로 해서 나갈 겁니다. 두, 본론 두 번째에서는 가장 중요한 핵심이죠. 어, 한반도, 동북공정의 한반도에서 갖는 정치 군사적인 함의가 의미가 뭔지, 예, 그래서 우리의 대응 전략으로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본론으로 어, 본 저기 발표 들어가기 앞서서 또한 어, 앞에 지금 화면으로 나가고 있는 이 칼럼이 있습니다. 이 칼럼은 제가 박사 오 년 차 때인 이천십삼 년 유월 십삼 일 날 중국의 대표적인 어, 신앙왕이라는 그 뉴스 매체에다가 제가 칼럼을 기고를 한 내용인데요. 요, 이 칼럼을 갖는 의미는 뭐냐면, 어, 제가 중국이라고 하는 그 북경대학에서 최일선에서 있으면서 어, 당시에 이천오 년도, 육 년, 칠 년도에 그 우리 혐한증을 일으키는 중국인들이 우리 한국을 싫어하는 데서 주요 요인이 뭐였냐면 바로 이 단오 관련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이 단오가 중국 입장에서는 한국 정부가 이천오 년도에 유네스코에 강릉 단오제를 등재한 걸 가지고 중국에서는 자기네 단오제를 훔쳐가지고 한국 정부가 저렇게 등재를 했다. 그래서 맹비난을, 원색적인 비난을 서슴지 않았던 그런 어떤 그 트라우마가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을 좀 일, 불소, 저기, 그, 저기 불식시키기 위해서 오해를 또 편견이나 이런 잘못된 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제가 그 박사 오 년 차 때 이 칼럼을 기고를 했습니다. 이때 에, 이 칼럼의 그 제목이 이제 단오 논쟁에서 바라본 한중 교류란 제목으로 했는데요.
어, 주요 핵심은 그렇습니다. 어, 중국 단오절은 절은 절기를 중시하는 시간을 중시해요. 중국에서 단오절이라는 것은 우리 한국에서의 강릉 단오제는 제사를 중시하는 마을 중심의 마을 축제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어, 그 제 칼럼의 핵심에서 중국의 이러한 그 자문화주의 중심주의 행태는 결국은 문화 패권주의로 발전할 수가 있고, 문화라고 하는 것은 일개 국가의 어떤 특허나 독점이 아니라 바로 인류가 공유하는 공공재다. 이런 부분들을 강력하게 이제 피력을 했는데, 어, 당시에 그 댓글에서 한 육천, 칠천 개가 달려있는데요. 대부분 다 욕을 이렇게 욕설이 이렇게 주를 이루었는데 아마 제가 백 살까지는 무난하게 살 것 같습니다. 욕을 너무 많이 얻어먹어서. 근데 거기에서도 중간중간에 중국에서 말하는 단오절과 한국에서 유네스코에 등재한 단오제, 단오제가 차이라기 뭐다라는 것을 바르게 알 수 있는 계기였다. 그렇게 댓글도 달린 분도 있는데, 제가 이 에, 동북공정에 앞서서 이 칼럼을 언급한 이유는 뭐냐면, 제가 개인적으로는 최일선에서 우리 문화에 대한 바르게 이렇게 알리는 데 있어서 하나의 작은 일할이 됐다는 어떤 자부심과, 두 번째는 오늘 이 동북공정이라는 논문 발표를 하게 되는 하나의 기폭제였습니다. 이 칼럼이, 이 칼럼 이전에는 동북공정에서 관심이 없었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죄송하지만. 그래서 이 칼럼을 쓰는 과정 속에서 동북공정에서 관심을 가지면서, 아, 동북공정이 우리 한반도에, 우리 한국에게 굉장히 실질적으로 현재와 미래에 영향이 크고 심각하고 또 한편은 참 무섭게 다가온다는 것을 피부로 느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그 이후로 이 중국의 그 우리 그 백두산을 한 네다섯 번 정상을 갔었고요. 그다음에 두만강, 훈춘, 그다음에 단동, 신의주 그쪽 일대 근처까지 이렇게 답사도 한 두세 번 정도 해봤고, 그래서 현장에서 그런 느낌을 많이 이렇게 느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그 칼럼 기고를 통해서 이렇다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어, 본 그 발표 내용으로 들어가서서 서론에서는 그렇습니다. 동북공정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언론 매체를 다 알아요. 굳이 제가 여기서 강조할 필요는 없습니다. 고구려의 어떤 그 소수민족의 정권, 고구려라고 하는 민, 그, 그 역사를 동북 지역에 있는 소수민족 정권으로 규정을 해서 중국의 어떤 그 역사로 편입하려는 국가급 대프로젝트가 바로 이 동북공정인데, 대표적인 것이 이것이 바로 학술의 어떤 그 정치화의 대표적인 사례라는 것이 바로 동북공정이라 할 수가 있고, 또 동북공정의 주요 노-, 그 프로젝트를 추-, 시행을 할 때 거기에 따른 그 이론, 논리가 뭐냐라고 했을 때 뭐 통일적 단민족 국가론이랄지, 또 국토 지상주의적 역사관, 또 그 일사양용론이라는 그, 그 이론 틀을 가지고 그 동북공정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세 번째에 있어서 이 가장 중요한 제가 발표하고자 하는 핵심 포인트가 바로 이겁니다. 북한에서 급변 사태가 일어나거나 북한이 붕괴했을 때 국경을 접, 천사백 킬로미터의 국경을 접하고 있는 중국 정부 입장에서 과연 이것을 방관할 것이냐? 아니죠. 이것을 군사 개입을 하기 위해서는 거기에 따른 반드시 명분이 있어야 됩니다. 정당성과 합법성을 갖추고 있어야 되는데, 바로 고구려 역사를 자국의 소수민족 정권으로 규정하면서 역사로 편입하려고 하는 이러한 행태가 결국은 현재와 미래에 있어서 중국 우리 한반도 북부 지역인 북한 지역의 군사 정치적인 개입과 자기들의 영향력을 확보 강화하기 위한 하나의 역사적인 명분과 당위성을 확보하기 위한 대프로젝트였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오늘 강조를 하시-, 하면서 발표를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에, 과거 연구를 통해서 미래를 주도 면밀하게 대비하는 이 중국의 행태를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유심하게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이 학술 문화재가 전문가들만 중심에서 학술 문화재가 행사가 아니기 때문에 언론을 통해서 대중을 티비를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대중과 지금 같이 호흡하는 그런 어떤 학술제 성격이다 보니까 다 아시겠지만 이 동북지방이라는 것은 뭐냐, 어디냐라고 했을 때 제가 헤이룽장, 지린성, 라오닝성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을 세 개의 성을 묶어서 동북 삼성이라 합니다. 여기서 성이라는 개념은 우리의 도에 해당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한국의 행정단위의 도. 그래서 어, 우리가 또 간도 지역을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간도 지역을 많이 이야기할 때 어, 주로 간도 지역은 이, 이 북간도, 이 서간도 이쪽 지역 일대를 이야기를 하신다고 이렇게 간도 지역에 해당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동북공정의 본론 첫 번째에서 동북공정의 어떤 그 추진과 그 과정에 있어서 대갈, 개괄적으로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동북공정이라는 것이 도대체 뭐냐라고 했을 때 중국의 광명일보라고 하는 중국 공산당 엘리트를 대상으로 하는 그 관영 매체입니다. 거기에서 이천삼 년 유월 이십사일 날 다음과 같이 발표를 합니다. 我们认为高句丽是高句丽民族是我国东北历史上的一个民族，的边疆的民族政权，东北的地区少数民族政权之一。즉 우리 중국 정부, 우리 중국은 생각한다. 고구려 민족이라고 하는 것은 동북 역사에서 출현했던 하나의 민족이었고 또한 변방 민족 정권이었고 또 우리의 소수 민족 정권 중에 하나였다라고 고구려를 그렇게 규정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이 동북공정은 다 아시겠지만 이천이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오 년에 걸쳐서 했지만 이건 명목상 그렇지만 실질적인 것은 현재까지도 계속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 국민들은 알아야 하실, 알아야 하실 겁니다. 그래서 총 당시 명목상의 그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약 오억 달러를 투입을 했어요. 당시 중국 물가로 비하면 이 천문학적 숫자의 돈에 해당됩니다. 예. 그래서 중국 이 동북공정을 주관했던 것은 중국 군무원 산하 당, 정, 군이 있는데 정, 정은 우리 행정부를 이야기합니다. 군무원. 군무원 산하에 있는 직속기관이었던 사회과학원, 우리 같으면 한국학중앙연구원 정도로 해당할 겁니다. 위상은 또 엄청 크죠.
거기에 에, 군무원 산하에 있는 주, 주, 저, 중국 사회과학원에서 어, 이것을 주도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어, 이 동북공정의 행태를 보면은 국가 차원에서 어떤 극단적인 어떤 패권주의 역사관이다라는 것을 한마디로 이렇게 규정을 좀 하고 싶습니다. 추진 배경 같은 경우는 뭐 사회 정치적인 안정, 뭐 간도 영토 분쟁의 사전에 방지하기 위한 어떤 사전 정지 작업, 또 소수민족 정권을 우리 조선족을 소수민족 중화 민족의 소수민족 정권을 통합하려고 하는 그런 행태, 뭐 이런 것들이 다 배경 요인입니다. 그래서 요인인데 여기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바로 네 번째 항목입니다. 대한반도에 대한 영향력 확보 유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국가 전략이라는 것은요, 한 가지만 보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국가 전략이라고 하는 것은 국가 전략이라고 하는 것은 그 한 가지로 인해서 spill, spillover effect, 즉 파급 효과를 전체적으로 보는 것이죠. 하나의 역사 문제지만 이 역사 문제가 가지고 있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를 총합해서 판단해서 그것을 국가급에서 국가 대전략으로 수립해서 추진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우리 국민들이 아시겠지만 오해하는 게 뭐냐면 동북공정은 역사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착각입니다. 표면적으로는 포장은 역사 문제로 포장하지만 그 안에는 정치 군사적인 요인이 자리 잡고, 왜? 이것은 생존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국가 안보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존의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게 뭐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여러분. 이 본말이 전도되면 안 돼요. 겉으로는 역사 문제라고 포장을 하지만 그 안에는 바로 이러한 중국의 대외 안보 전략적 차원에서 추진된 게 바로 동북공정이라는 것은 저는 주장하고 싶은 것이죠. 그래서 대한반도의 영향력 확보 유지라는 것이 바로 동북공정의 궁극적으로 추구하고 나는 핵심 요인으로 보는데, 거기에 관련된 이 논문 발표가 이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이 핵심은 그렇습니다. 이 논문 세 가지가, 보고서가 이게 바로 중앙 중국 공산당 중앙으로 다 보고된 내용들, 내용들입니다. 이런 이 논문 보고서들이 결국은 한반도에서 불안정했을 때, 급변 사태가 일어났을 때, 붕괴가 일어났을 때 이것이 압록강 두만강을 넘어서 우리 중국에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이것에 대한 나름의 분석과 해법을 제시한 게 바로 이 세 가지 논문 보고서였습니다. 그 뒤로 넘어가면서 자세히 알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북공정의, 동북공정을 이제 주장하는 논리가 앞서 설명을 했죠. 통일 다민족 국가론 뭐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어, 세 번째 일사양용론이라는 내용이 아주 그 재미있는 내용입니다. 아, 일사, 즉 하나의 국, 하나의 역사를 양용, 두 개가 이게 이용한다, 사용한다는 의미인데요. 즉 하나의 역사를 둘이 사용하자는 그런 논리인데, 고구려의 역사는 수도가 국내성에 있다가 오 세기 장수왕 이후로 평양으로 천도를 했죠. 그러니까 중국의 영토에 있었고 또 우리 한반도 북한 그 북부 지역인 평양에 있었어요. 그래서 중국 입장에 봤을 때는 두 개, 하나의 국가가 북한과 중국이 고구려 역사를 이렇게 같이 공동의 역사로 인식하는 그런 어떤 그 기가, 기가 막힌 그 합리화입니다. 결국은 뭐냐? 일상양형론이 갖는 그 무서운 게 뭐냐면은 바로 공동의 역사이기 때문에 북한 니네가 유사시 체제가 붕괴되거나 어, 동요가 소란이 난동이 일어났을 때 그때 우리가 군사적으로 인민해방군이 개입할 수 있는 역사적 명분을 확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단적으로 나타내기 위해서, 그것을 확보하기 위해서 동북공정을 추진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단계별로 보면은 이건 이제 서길수 교수님께서 언급한 내용들인데요. 최고, 어, 최종 사 단계로 우리 동북공정이 추진됐습니다. 일 단계가 이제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시행이 된 겁니다. 중앙정부급에서는 이천이 년부터 시작이 됐지만, 중앙정치국에서 승인한 게 이천이 년이지만 그 하부 구조에서는 이천, 이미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그 밑 기초 작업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이천십 년 현재까지 약 사 단계에 걸쳐서 지금도 동북공정은 진행 중이다라는 것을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동북공정의 그 추진 과제 영역은 총 백칠 개였었어요. 오 년 동안 그 시행된 그 총 과제가. 그 중에서 약 한중, 한국 고대사랄지 동북지방사, 한중 관계사에 관련된 그런 내용들이 약 칠십이 퍼센트를 점유를 하고 있고 나머지 기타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앞서 본론 일에서는 어, 동북공정의 추진이랄지 추진 과정 이런 것에 대해서 어, 개괄적으로 살펴보러 봤고요. 제가 오늘 이 본 발표에 있어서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 대한반도의 정치 군사적 의미는 뭐냐, 동북공정이. 그랬을 때 에, 우선적으로 우리가 이 기본부터 우리가 이렇게 검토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중국이 과거부터 개혁개방 이후부터 현재까지 중국이 일관된 대한반도 정책 기조가 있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 번, 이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의 유지. 이것은 남북 통일되는 것을 원치 않다는 의미고, 기존 현상 유지를 하, 해야 된다는 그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에요. 두 번째는 뭐냐? 한반도 비핵화. 지금 현재 핵, 핵 문제 때문에 굉장히 그 여기 한반도가 냉탕과 온탕을 오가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 주, 중국의 정부에 있어서 그 대한반도 정책에 있어서 비핵, 핵, 핵 문제에 관련돼서는 비핵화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쌍궤 병행, 뭐 쌍중단이라는 그 용어를 사용하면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중국 북한의 비핵화와 한반도의 평화체제가 동시 전환을 추구하는 것이 이 쌍궤 병행인데, 이런 것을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요. 그걸 중단을 해야 된다. 쌍방 간에 북한은 핵미사일 실험을 중단을 하고 대신 한국과 미국 한미연합사령부에서는 대규모 군사훈련을 중단해야 된다. 이것이 바로 어, 중국 정부가 우리 대한반도의 비핵화 정책의 에, 세부적인 어떤 그런 전술적 차원에서의 기조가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는 어, 대한반도의 영향력인데, 여러분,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걸 아셔야 됩니다. 아, 북한 핵 문제에 관련돼서 가장 이익을 본 나라는 두 개 국가 있어요. 하나는 미국, 하나는 중국입니다. 이 부분은요, 제가 여기서 언급을 하지 않겠습니다. 하여튼 대한반도의 영향력은 중국의 중국 정부 입장에서는 북한 핵개발 문제에 관련돼서 중국 쪽 입장에서는 그렇게 손해나는 장사가 아니었습니다. 굉장히 많은 이익을 봤어요. 정치, 외교, 군사적으로 말이죠. 자, 대한반도 정책 기조가 이렇다는 것을 검토했고, 자, 그러면 동북공정이 추진하는 그 궁극적인 목적이, 목적 중에 하나가 대한반도에 대한 정치 군사적 개입이었어요. 그러면 군사적 개입을 하려면 북한 지역, 북한이라는 이, 이 지금 현재 하나의 독립국가죠. 이 나라가 갖는 국제법적 이상은 뭐냐는 것을 우선 검토해 봐야 돼요. 헌법 사, 우리 대한민국 헌법 사조에서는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 도서를 한다 명시돼 있죠. 그러나 우리 한국민 대다수는 북한 붕괴 시에 당연히 우리 같은 민족이고 우리 땅이기 때문에, 미수복 지역인 땅이기 때문에 당연스럽게 우리한테 승계되고 수복이 되는 걸로 아는데, 그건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우리 민, 국민들의 착각이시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환상을 가지면 안 돼요. 이거는 민, 어떤 민족주의적 정서를 가지고 접근하는 문제는 아닙니다. 굉장히 냉정하고 굉장히 이성적인 문제로 접근해야 될 문제입니다. 사고를 해야 되고요. 그래서 국제사회에서의 북한을 어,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북한에서 정권이 수립됐을 때, 우리 남한에서 수립되고 정권에서 수립됐을 때 쌍방 간에 남북한 간에 그때 국제법에서 유엔에서 어떻게 결의를 했냐면요, 다 아실 부분도 있겠지만 사십팔 년도에 유엔 총회에서 백구십오 조 삼 항에 의거해서 다음과 같이 결의를 합니다. 한국 유엔 임시 한국위원단이 감시비 협의가 가능했던 지역에 대해서 유효한 통치와 관할권을 갖는 합법 정부가 수립되었다. 즉 한국 임시위원단의 감시하에서 선거로 통해서 성립된, 건립된 정부인 남한, 사우스 코리아가 유엔에서는 합법 정부로 그 당시에 인정을 한 겁니다. 그 당시에 유엔은, 유엔에서는 국가로 인정하지 않았어요. 자, 그게 무슨 말이냐? 북쪽 지역은 유엔에서는 우리 한국 땅으로 인정하지 않은 겁니다. 그 말이 그 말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비근한 사례는 뭐냐? 천구백오십 년 십일월 달 한국전쟁이 한창 진행 중일 때 평양을 우리가 유엔군이 평양을 수복을 했어요.
자, 점령을 했어요. 그 치고 올라가죠. 우리, 우리 저 유엔군이나 우리 한국군들이 치고 올라갈 때 그때 이승만 대통령이 대통령이 평양을 방문했어요. 평양을 방문했을 때 그때 유엔에서 뭐라고 그랬냐? 유엔군에서 당신은 대통령 자격으로 오면 안 된다. 대한민국 사우스 코리아의 피플, 즉 국민 한 사람으로서 개인 자격으로 와야 된다. 그러면 승인해주고 그렇지 않으면 대통령 자격으로는 인정할 수 없다. 이게 바로 천구백오십 년 십일월 삼일 국회 회의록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인정하지 않았다는 의미죠. 그래서 북한에 이제 유엔 동시 가입을 하게 되는데요. 그 천구백구십일 년에 이제 이게 완전히 고정화되는 겁니다. 국가 대 국가의 관계가 이제 성립이 된 거고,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아, 북한이 급변 사태가 일어났을 때 자동 개입 점령, 합법적인 정부 수복 주장, 이것은 있을 수가 없다는 것을 앞서 어, 말씀드렸고, 국제사회가 이제 국제법적인 어떤 그런 성격을 가지고 북한에 이제 개입을 하게 되는데요. 이것이 바로 미국과 중국이 주도를 하게 되는 겁니다. 물론 유엔이라는 깃발을 이제 들고 개입을 하겠죠. 그래서 북, 대북한의 급변 및 붕괴 시의 개입의 명분은 바로 아까 내가 말씀드린 것처럼 동북공정에서 고구려 역사를 자국 역사를 편입함으로 해서 북한 지역은 과거에 자국의 중국의 영토였다는 것을 확보를, 명분을 확보를 통해서 현재 미래에 군사 개입할 수 있는 역사적 명분 확보와, 또 중요한 것은 뭐냐, 천구백육십 년 육십일 년 칠월 십일일 날 북중 간의 군사 우호동맹 조약을 체결합니다. 그때 북한에서의 여러 가지 급변 사태랄지 불안정 요소가 나왔을 때 언제든지 군사 개입, 자동 군사 개입할 수 있는 그런 조항들이 정치적으로 이것도 군사적으로 협정을 체결했기 때문에 중국 정부에 있어서는 역사적인 명분도 확보했고 정치 군사적인 명분도 확보한 거예요. 쉽지 않습니다. 남북 문제가, 통일 문제가. 그래서 한반도의 유사시 중국군이 그러면은 어떻게 개입을 할 거냐라고 했을 때 그 전담 부대는 뭐냐? 지도에서 잘 보십시오. 북부 정부로, 북부 정부가 있는데 중국은요 이천십칠 년에 군사 개편을 했는데 북부 정부 개념은 우리나라 때문에 군사령급에 해당되는 겁니다. 거기에 그 애하의 군단급인데 우리나라 군단급에 해당되는 칠십팔, 칠십구, 팔십 집단군이 있어요. 그 집단군 우리나라 군단에 해당됩니다. 그런데 여기 군단의 집단군의 성격이 뭐냐? 육해 공군이 통합되어 있는데 우리는 육군만 편성되어 있어요. 기갑하고 육군 행, 육군 항공하고. 그러나 이 집단군은 육해 공군이 다 통합되어 있습니다. 자체 독립 운용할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어, 어, 이 북부 정부가 바로 우리 한반도를 전담하게 되는데 거기에서 핵심 부대가 바로 지금 여러분이 지도에서 보신 것처럼 팔십 집단군입니다. 이 팔십 집단군은 바로 한반도에서 급변 시 혹은 체제 불안정에서 뭔가 어, 쿠데타를 일으거나 반란이 일어났을 때 바로 팔십 집단군이 바로 압록강을 넘어서 북한으로 진군하는 그러한 작전 명령을 수행하는 것이 바로 팔십 집단군이라는 것을 여러분 이해하시고요. 북한 핵 문제가 발생했을 때 미국이 북, 대북한 공격 시나리오가 있어요. 이것을 제가 유학을 할 때 이천십삼, 이천삼 년도에 시월 달에 제가 어, 이 함선이라는 국방 관련 잡지를 제가 번역을 해가지고 연합뉴스에다가 제가 제보를 했었거든요. 기자한테 넘겨줬는데 그게 이제 뉴스화, 보도화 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발표할 줄은 몰랐는데 이 세 가지의 시나리오를 뒀어요. 중국 정부가, 중국이 북한 정권을 위해서 참전을 할 때 그러면 미군 연합군은, 한미 연합군은 어떻게 할 것이냐? 중국 정부가 북한 정권을 위해서 이렇게 참전을 했을 시 연합군 대동강 밑에 좀, 좀 이 휴전선을 내 미국 연합군은 이제 보급을 차단하고 평양 점령을 집중한다. 그다음 미군 병력으로 독자적인 그 어떤 군사 개입을 할 때는 휴전선 북쪽의 해주, 해, 예성강 부근으로 상륙 작전을 실시해서 어, 작전을 수행을 한다. 이런 어떤 그 국, 중국의 국방 관련 함선 지식에서 발표한 내용, 게재된 내용을 제가 연합뉴스에서 기구, 어, 이렇게 자료를 이렇게 기자한테 넘겨줬던 그런 내용이고요. 그다음에 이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이천십오 년 팔월 사일 엠비엔에서도 보도가 됐는데 전문 해킹 조직인 원전 반대 그룹에서 이 문건을 해킹을 통해서 문건을 확보했는데 거기 뭐냐면 미국에서 확보를 했는데요. 중국이 대북한 지역에 대한 분할을 통해서 안정화군을 운용을 하는데 미국에 제안을 했어요. 그 제안을 했는데요. 제안을 어떻게 했느냐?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냉전 구도 속에서 그 이 차 세계 당시 직후에 독일을 분할 점령했을 때, 동서독을 분할 점령했을 때 그, 그 모델을 삼아가지고 중국구, 중국 정부가 한반도에서 북, 북한 지역에서 유사 사태가 일어났을 때 사 개국이 분할을 하자. 그렇게 해가지고 강원도의 미국, 저쪽 함경북도는 러시아, 또 황해 남북도는 우리 한국군, 평양은 사 개국이 공동으로 지배하자. 이게 바로 남북한 여기 동서독의 분할 안에 정확하게 그 모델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미국 측의 의도는 뭐였냐? 미국 측이나 중국이나 마찬가지겠지만 우리가 남북 통일되는 것을 원치 않아요. 솔직하게 이야기합니다. 원치 않습니다. 현상 유지를 원하죠. 그래서 중국 정부가 이 한반도의 안정화군을 관련돼서 문건을 제안을 했을 때 미국 정부는 한반도의 통일 지원보다는 미국과 중국과 마찰을 최소화하면서 완충지대를 만들어서 한반도에 대한 영향력을 지속 유지하고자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주변 사 대 강국, 특히 중국과 미국은요, 동북아시아에서 이 한반도가 지정학적인 어떤 그런 숙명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두 개의 국가는 한반도에서 영향력을 유지 강화하기 위해서 굉장한 많은 그 속된 말로 장난을 쳐왔어요. 지금까지, 해방 이후부터 지금까지.
우리는 국민들은 모르죠. 그 최천재가들이 만들어 놓은 전략 구도 속에서 그것이 놀아났기 때문에 이 중국도 마찬가지로 한국을 포기할 수가 없고 미국도 한반도를 포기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현상 유지를 기조를 양국이 그렇게 추진, 어, 추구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끝으로는 뭐냐? 동북공정에 관련된 그 어떤 그 역사 문제로만 보지 말고 그것이 정치 군사적인 문제가 우리 한반도의 생존의 문제, 안보의 문제와 관심, 어, 관련이 있다는 것을 정확하게 통찰하시고 국민들이 또 여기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지고 거기에 어떤 비판적 의식을 가져야 된다고 보는 겁니다. 두 번째는 어, 우리 국, 중국 우리식의 사고로 중국을 보지 말고 중국의 입장에서 중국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정책에 대한 정확한 인식을 해야 되고 또 그에 대한 실질적인 대응 조치를 강구를 해야 됩니다. 대부분 우리는 일본, 미국식의 아전인수격으로 중국을 모두 바라보는데 그러면 결국 그냥 헛발질을 많이 해왔어요. 중국 중심에서 중국 입장에서 사고하고 그것을 어, 분석을 해야지 미국식의 관점, 일본식의 관점, 우리식의 관점으로 보면 절대 안 됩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철저하게 지양을 해야 되겠고요. 어, 개선해야 되겠고요. 그다음에 저는 중요하게 국제정치, 국제관계를 연구를 하면서 국가 대 국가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니 뭐니 해도 바로 파워입니다. 파워. 그 파워는 경제적 파워, 군사적 파워입니다. 이 두 개가 적당하게 밸런스를 맞춰서 발전을 하게 되면은 금상첨화죠. 아까 우리 교수님께서 말씀, 사회자 교수님께서 말씀드린 것 같이 우리가 군사력이 지금 하드 파워가 육 위에 해당됩니다. 저는 지금도 육 위라고 하지만 그건 굉장히 그 부풀렸다고 보고요. 좀 거품이 꼈다고 보고, 실질적인 것은 최첨단화 질적인 어떤 국방력이 굉장히 강력하게 강화돼야 된다고 보고, 이런 부분들이 힘의 논리가 바탕이 돼야 외교가 자연스럽게 확장돼서 그 공간을 확보할 수가 있는 겁니다. 힘이 없는데 무슨 놈의 외교를 한단 말입니까? 있을 수가 없죠. 그래서 저는 국제정치, 국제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뭐니 뭐니 해도 명분도 중요하지만 바로 파워다. 그것이 소프트 파워고 하드 파워. 그래서 우리 한반도가 동북공정이랄지 이런 관련돼서는 주변 강대국들과의 어떤 우호 협력을 통해서 어떤 우호 관계를 통해서 기본적인 외교 관계 구축을 실용주의적 관점에서 어떤 명분에 희생되지 말고 이데올로기에 희생되지 말고 실용주의 관점에서 미국을 실용적으로 접근하고 중국을 실용적으로 접근해서 뭔가의 그 문제들을 동북공정을 포함한 기타 여러 문제를 완만하게 풀어나가는 그런 어떤 지혜를 갈구를 해야만이 되지, 어떤 이데올로기에 경직된다면 결국은 외교의 파탄을 초래할 수가 있고 결국은 그 큰 손해는 바로 국민 개개인에 돌아온다는 것. 그래서 끝으로 천구백팔십사라는 조지 오웰의 소설 작품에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과거를 지배하는 자 미래를 지배하고 현재를 지배한 자가 과거를 지배한다. 이것이 바로 오늘 동북공정과 동북공정이 갖는 대한반도 정치 군사적 함의를 이 한마디로 가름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여러분.
네.
아.